안녕하세요. 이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몇 달 전에 소개를 받아서 썸을 타고 있는 남자가 있는데 일주일에 한두 번은 꾸준히 만나고 술도 많이 먹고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그러면서 상대방한테 호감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너무 좋아하는 감정까지 생겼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레 만날 때마다 젝스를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간 지켜본 결과 이 사람은 극도의 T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공감 능력이 아예 없어요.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공유하기 싫어하고 표현도 거의 없어요. 말투, 연락 빈도, 대화, 내용을 보면 저를 이성으로 보나? 라는 의문도 들어요. 그리고 저한테 자꾸 밑밥을 까는 것 같은 게 자기가 전에 만났던 사람들을 얘기하면서 언제 사귀냐고 재촉하는 거, 인스타에 연애하는 거 티내는 거, 자기 싫어하는 것만 다 나열하면서 난 이런 사람이니 나한테 맞출 수 있으면 만나 라는 뉘앙스를 풍기는데, 그럼에도 저는 이 사람이 좋아서 오빠 나랑 관계 이어갈 생각 없지? 라고 물어보니까 갑자기 시간 좀 갖자, 혼자 생각하고 싶다고 얘기하고, 그러다가 제가 너무 답답해서 기약없는 기다림을 통보받은 것 같다, 빨리 정리해달라 라고 사 일 만에 답을 줬지만 돌아오는 답은 알겠어 라고 하고 지금까지 읽씹을 하네요. 제가 이 사람의 답장을 기다리고 관계를 이어가는 게 맞는 건가요? 내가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얘가 좋아하는 마음은 알겠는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 남자가 아이큐 같은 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약간 저능아 같아요, 진짜로. 엄청 이기적인 사람에다가 회피까지 해요. 이 사람이 너를 안 좋아한다는 아니에요. 근데 개 정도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애완견, 반려동물 같은 그런 느낌 있죠.